미래의 죄란 없어요. 미래의 죄가 없으니 미래의 죄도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미래의 죄를 거론하는 것은 미래까지 계속 죄를 짓겠다는 무지한 생각입니다. 처음 믿음을 고백할 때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 모두 용서받았다는 것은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회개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바리새인의 하메츠입니다. 우리는 과거와 현재의 죄만 회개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제로 올라갑니다. 끝까지 인내해야 하는데 끝은 미래가 아니라 오늘입니다. 사람은 육과 혼과 영으로 이루어진 유일한 존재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알기에 회개하고 사랑하고 용서합니다. 경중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죄가 없는 사람은 없기에 회개합니다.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죄를 인정하지 않는 완고함이 있습니다. 어떤 죄는 보이지 않지만 더 가증한 죄들도 있습니다. 성령께 요청하지 않으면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죄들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죄를 지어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탄의 속삭임에 속지 마십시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었느니라. 회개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한 후 죄가 중지되어야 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 함은 죄를 더 이상 짓지 않을 뿐 아니라 아름다운 열매까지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일 똑같은 죄를 짓고 회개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죄가 끊어지지 않고 반복되는 이유는 쓴뿌리가 깊이 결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에는 금식기도나 방언기도를 통하여 끊어낼 수 있습니다.
방언 기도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죄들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께서 중보하십니다. 오래전에 필자가 연단받을 때 5시에 새벽 기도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출근하니 너무 피곤했습니다. 그래도 죽자 사자 인내하면서 몇 달간 다른 기도 안 하고 방언 기도만 했는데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려면 감동 요소가 있어야 합니다. 삭개오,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백부장 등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무익한 종들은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합니다. 금식은 음식을 중단하는 것인데 회개는 죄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를 할 때는 모든 오락도 중지하기 때문에 정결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365일 금식을 할 수 없지만 다른 오락들은 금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40일 금식 기도를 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성을 겸하고 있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신성을 가지고 계셨지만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셨기에 인성도 있었습니다. 그분은 유일하게 두 본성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시험을 이기시기 위해 40일을 금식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를 짓지는 않으셨고 금식하신 후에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말할 때마다 우리는 어려운 시험에 들게 하지 않기를 위해 기도하고 악에서 지켜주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신을 살펴 표적에서 벗어난 정도를 보정하고 이탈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좁은 길과 넓은 길을 구분해야 합니다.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해야 합니다. 요즘 신자들은 쓸데없는 것을 너무 많이 알아서 탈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시기 위해 40일을 금식하셨다면 우리는 어떤 상태이겠습니까? 우리 중에 40일 금식기도 하신 분 있습니까? 일주일 금식하는 분은 계신가요? 3일이라도 금식하는 분 손들어 보세요.
하루라도 회개 금식을 해 보십시오. 회개 금식을 할 때에는 꼭 주님께 이번 금식은 회개를 위한 것입니다. 말씀드리고 하십시오. 모든 금식을 하나님이 다 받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밤 늦게 빵을 구하러 온 사람도 처음에는 거절을 당했지만 계속 구하니 필요한 것을 주었습니다. 그 사람의 후츠파 때문에 할 수 없이 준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통상 느끼는 기준보다 더 간절해야 역사하십니다. 뻔뻔한 자들이라도 간절하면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계속 구하는 자가 받고, 계속 찾는 자가 찾고, 계속 두드리는 자에게 문이 열릴 것입니다. 천국은 침노당하는 곳입니다. 좁은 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휴거가 끝나면 세상을 아주 싹 쓸어버리실 것입니다. 그것도 한 번에 쓸어버리기보다 7년 동안 모든 재앙을 쏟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 요한계시록을 보세요. 현대 신자들이 의롭다면 왜 대다수가 그 진노의 잔을 마셔야 할까요? 노아 홍수와 소돔과 고모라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제대로 경고도 받지 못하고 심판을 당한 것이 그 정도인데 우리는 모든 지식과 계시를 가지고도 이 모양이에요. 땅에 남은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을 것입니다. 육과 혼과 영으로 지은 죄들을 회개합니다. 작은 일에도 늘 감사하세요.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시간 날 때마다 찬양하세요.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회개하세요. 예수님의 보혈 찾으세요. 그래야 이 지구에서 구출될 수 있습니다. 육으로 지은 죄의 목록들. 육신의 소욕에서 지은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한다는 의미는 더 이상 죄를 반복하지 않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마음의 결단과 변화가 수반되고 회개하고 나가서 열매를 반드시 맺습니다. 육으로 지은 죄들에는 간음, 살인, 도둑질, 폭력, 술 취함, 음란, 사치 같은 목록들이 있습니다.
혼적인 죄의 목록들. 혼적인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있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모든 리스트가 해당된다기보다 자신만의 연약한 죄성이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거짓말하는 자를 지지하는 것도 회개해야 합니다. 교만한 죄, 온유하지 못한 죄, 자랑한 죄, 사랑하지 못한 죄, 비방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생각들, 혈기, 쓴뿌리, 분노, 거짓 증언, 악평과 불평, 험담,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과 동행할 시간에 아무 유익이 없는 유튜브에 시선을 빼앗긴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보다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것은 죄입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들은 쌓여서 거처를 분리시킬 것입니다. 영적인 죄의 목록들. 영적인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사람의 누룩 때문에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주신 말씀을 무시한 성령 훼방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사람의 말은 성령 훼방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 죄는 무서운 죄입니다. 목이 곧은 현대교회는 거의 이 누룩에 의해 번식되고 발효된 상태입니다. 2000년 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지은 죄가 현대 교회에서 재발되었습니다. 사람을 의지한 죄, 재물을 의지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저도 이번에 사람을 의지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신자는 홀로 남아도 혼자 남은 것이 아니며 오히려 홀로 남아 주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람은 섬기고 사랑할 대상이지만 의지하는 것은 죄입니다. 우리는 주님만 의지할 수 있습니다. 재물을 의지하고 돈을 사랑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사탄이 만국을 미혹하는 것이 돈입니다. 돈은 세상의 신이기 때문에 탐욕은 우상숭배입니다. 부자는 지옥에 간다고 하셨는데 안 믿어요. 그리고 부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들 미쳤어요.
전에는 보이는 우상을 섬겼지만 지금은 보이지 않는 우상을 섬기는데 더 가증스럽고 혐오스럽고 광범위합니다. 가진 것 다 놓고 올라갈 것인데 부자일수록 롯의 아내처럼 뒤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 내 뜻을 관철시키려는 죄를 회개합니다. 범사에 감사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자신의 영광으로 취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미지근한 신앙, 성령을 소욕에 순복하지 못한 죄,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지 못한 죄, 달란트를 쌓아놓은 죄, 좁은 길을 걸어가지 못한 죄, 인색한 죄의 목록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두루마기를 씻어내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남편을 세워주지 못하고 무시하는 죄를 회개하십시오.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은 죄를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지금은 모든 것 내려놓아야 합니다. 지금 어디에 와 있든지 낙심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루하루 전진하세요.